철팬을 하나 구입을 했는데 이게 핀티녹스, 이탈리아의 핀티녹스사에서 만든, 보통 그 cutlery를 만든 브랜드라고 해요. 거기서 만든 강철팬인데 방금 도착을 했거든요. 지구에서 해외 직구로 3만원 초반대에 구매했어요. 뜯어볼게요. 핀티녹스 Made in Italy라고 적혀 있고요. 엑스칼리버, 네, 이름이 엑스칼리버래요. 99% iron으로 제작되어 있고 전체 직경은 24cm고 바닥 직경은 16cm라고 되어 있네요. 프라이팬이에요. 99% ferro라고 되어 있는데 ferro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상당히 좀 묵직해요. 스텐보다 좀 더 무거운 것 같아요. 제가 쓰는 스텐팬이 24cm 한일 아들리오, 이게 조금 더 무거워요. 무슨 기름 같은 게 이렇게 발라져 있는데 만지지 말걸? 무슨 녹방지 그런 거래요. 이렇게 기름이 발라져 있는데, 그래서 이걸 다 녹여내서 시즈닝을 해줘야 됩니다. 상당히 귀찮은 후라이팬이에요. 귀찮은 짓을 왜 그렇게 사서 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, 여기 보면은 엑스칼리버 99% iron이고 뭐 코팅이나 PFOA가 없고 뭐 PET 뭐 이것저것 뭐 없대요. 그냥 뭐 없대요. 뭐 hot plate, 인덕션, 하이라이트 다 쓸 수 있다고 하고, 네, 재활용 가능하고, 보통 이거 강철팬이 드부이에, 프랑스에서 만든 드부이의 제품이 많이 유명한데 제가 샀을 때 재고가 없더라고요. 뜨거운 물로 잘 닦고, 뭐 그러래요. 네, 이렇게 잘 시즈닝을 하라고 적혀 있습니다. 네, 뜨거운 물로 해서 핸드 wash. 예, hand wash가 꼭 손으로 이렇게 맨손으로 이렇게 북북북 닦으라는 얘기가 아니고 그 기계 세척을 하지 말라는 뜻일 거예요. 네, 음식 잔여물만 손으로, 손설거지로 제거를 하라고 합니다. 스펀지 같은 걸 쓰라고도 하고 이렇게 저렇게 적혀 있는데, 아무래도 강철이다 보니까 녹에 좀 주의를 해야 되고요. 중요한 건 역시 시즈닝이죠. 해봐야겠습니다.
팬을 뜨거운 물로 한번 닦은 다음에 이렇게 감자 껍질을 넣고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끓여주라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하면 나중에 이 물이 까맣게 뭐가 녹아 나온다고 하는데 아직 2분밖에 안 됐으니까 좀 더 지켜볼게요. 지금 한 15분 정도 끓였는데 이렇게 옆에 이렇게 까만 게 이렇게 묻어나온 게 보여요. 가능하면 물을 가득 채워서 끓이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물이 졸아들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거의 감자 색깔도 다 까매지고 슬슬 꺼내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한번 끓이고 나니까 색이 좀 변했죠? 이게 처음에 그 반짝이는 은색은 딱 프라이팬을 딱 산 날, 뜯은 날 그때밖에 볼 수가 없어요. 그 이후로 시즈닝을 하면 색이 까맣게 변할 겁니다. 이렇게 손잡이도 다 철이다 보니까 지금 제가 잡고 있는 부분은 약간 따뜻해요. 이 안쪽은 아마 좀 뜨거운 편이고요. 좀 많이 뜨겁다 싶으면은 노끈이나 마끈 같은 걸 조금 감아서 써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퓨어 올리브유를 쓸 거예요. 네, 이걸 쓴 이유는 다른 이유는 없고 그냥 제가 잘 안 먹습니다. 키친타올로 준비해주고요. 검색해서 나온 대로 팬 바닥이 약간 깔릴 만큼 기름을 부어준 다음에 이렇게 연기가 날 때까지 가열을 하라고 하더라고요. 네, 한번 해볼게요. 하얀 연기가 올라오니까 시즈닝을 지금 해봤는데, 몇 번 해봤는데, 아무래도 여기가 자취방이다 보니까 이걸 연기를 이렇게 내가면서 해야 된대요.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조금 찔끔찔끔 해서 그런 건지, 아니면은 올리브유를 쓰면 안 되는 건지, 혹은 그냥 제가 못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, 이렇게 광고에서처럼 그 쇼핑몰 홈페이지? 쇼핑몰 페이지에서처럼 이렇게 까만 색깔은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지금 약간 노란? 약간 구릿빛 같기도 하고 이 정도 색깔이 나왔는데, 그냥 오늘은 이 정도만 해보고 일단 한번 고기를 구워 볼게요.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그 옥상이나 그런 데 가서 가스레인지 같은 걸, 버너 같은 걸 사가지고 그걸로 한번 좀 화재 경보기 같은 거 올릴 걱정 없이 한번 확 해보고 싶네요. 이게 또 자주 쓰다 보면 철팬 특성상 이렇게 기름진 요리를 많이 하게 되면, 염분기가 없는 그런 요리를 많이 하게 되면 저절로 쓰면서도 시즈닝이 된다고 그래요. 옆에 막 기름 튀고 막 난리가 난리가 아닌데, 아무튼 오늘 시즈닝은 여기까지만 한번 하고 일단 있는 고기를 한번 구워볼게요.
네, 고기가 다 구워졌고요. 네, 사실 뭐 삼겹살 구워보는 걸로 뭐 팬이 좋네 마네를 얘기하긴 좀 그렇죠. 일단 구워지면 맛있는 게 삼겹살인데. 네, 보시다시피 잘 구워졌고요. 아까 뒤집을 때도 보면은 눌어붙는 것도 없었고요. 먹어볼게요. 당연히 당연히 맛있겠죠.
불판에 구운 거랑 거의 비슷한 맛이 나요. 그 외 잘못 구우면 고기가 삶아진 것 같은 그런 맛이 난다고 하는데 고깃집 불판에서, 그릴은 아니에요. 그릴은 아닌데 그런 불판에서 구운 듯한 맛이 납니다. 저 철팬에 시즈닝을 잘 하게 되면은 그게 천연 코팅이 되다 보니까 계란 후라이 같은 것도 굳이 기름 안 두르고도 그냥 그냥 잘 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만약에 코팅팬은 더 이상 쓰고 싶지 않은데 스텐팬에 매번 코팅하기는 귀찮거나 혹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철팬을 하나 사서 작정하고 제대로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